이천이십이 년 오월 삼십일 화요일 아침 묵상입니다. 기도로 묵상 시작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참 감사드립니다. 새날 주시고 또 새 마음 주셔서 오늘 하루 아침 묵상 시작하게 하심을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이 시간 바르게 알고 바르게 깨달을 수 있게 지혜 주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로마서 십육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성경은 새번역 성경입니다. 일 절 겐그레아에 있는 교회의 일꾼이요 우리의 자매인 뵈뵈를 여러분에게 추천합니다. 뵈뵈처럼 섬김을 위해 자발적으로 헌신하는 일을 이들을 통해서 교회는 참으로 많은 일들을 할 수 있게 됨을 이 구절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뵈뵈처럼 초대교회 안에서 여성들의 역할은 대단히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세례를 주는 일, 병자를 심방하는 일, 가난한 자들에게 식량을 배급하는 일 등에 있어 그녀들은 많은 역할을 담당했던 것입니다. 이 절 여러분은 성도에 합당한 예절로 주 안에서 그를 영접하고 그가 여러분에게 어떤 도움을 원하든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는 많은 사람을 도와주었고 나도 그에게 신세를 많이 졌습니다. 바울은 그녀로 하여금 성도와 교회가 주 안에서 모든 것을 초월하여서 하나라는 사실을 알게 하려는 것일 것입니다. 편협한 지역주의라든지 민족주의, 인종주의 같은 것에 얽매이는 것은 전혀 그리스도인답지 못합니다. 인간들은 수많은 장벽들을 만들어서 서로 대치하는 관계가 되게 했지만 그리스도는 이것들을 모두 헐어버리고 하나가 되게 하십니다. 초기 그리스도인들은 후하게 대접하고 함께 나누는 것을 미덕으로 여겼고 그들의 이러한 후원에 힘입어 복음이 훨씬 더 효과적으로 전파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오늘의 교회와 특히 복음 전도자들이 좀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려면 뵈뵈와 같은 성도가 많이 나와야 할 것입니다. 삼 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여 주십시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천막을 제조해서 파는 사람들이었는데 로마에서 살다가 고린도에 와서 머무는 동안 바울을 만나게 됩니다. 바울이 남성을 존중하는 당시의 관례에도 불구하고 아내인 브리스길라의 이름을 앞에 둔 것은 선교 참여도 및 헌신의 정도가 더 깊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아굴라는 장막 만드는 것을 업으로 삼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일이 동일한 직업을 가지고 있었던 복음 전도자 바울과 만나 친밀하게 교류를 나누게 하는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바울이 헬라의, 헬, 헬라의 고린도를 떠나서 소아시아의 에베소로 갈 때에 함께 동행하기도 했었습니다. 사 절. 그들은 생명의 위협을 무릅쓰고 내 목숨을 살려준 사람들입니다. 나뿐만이 아니라 이방 사람의 모든 교회가 그들에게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사도 바울의 생명을 위하여 자신들의 목을 내놓는 것도 주저하지 않을 만큼 아주 헌신적이었습니다. 위대하고 헌신적인 사역자들에게 바울 자신은 물론이고 이방인들의 모든 교회들도 계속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사실은 그들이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얼마나 깊이 헌신했는지를 잘 알게 합니다. 복음 전도를 위해서 헌신적으로 협력하는 일은 아주 귀하고 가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사람들로 인해서 복음이 폭넓게 전파되고 주의 나라가 확장되는 것이므로 모든 성도는 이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가짐은 물론 자신도 또한 그렇게 되도록 힘쓰지 않으면 안 됨을 알게 합니다. 오 절. 그리고 그들의 집에서 모이는 교회에도 문안하여 주십시오. 나의 사랑하는 에베네도에게 문안하여 주십시오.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를 믿은 첫 열매입니다. 로마의 성도들은 집을 집회 장소로 사용하였던 것입니다. 당시에는 오늘날처럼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예배를, 예배를 하는 어떤 따로 구분된 독립된 건물이 없었으므로 개인 소유의 집에서 모임을 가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헌신적인 사람들이 자기 소유의 집을 예배 장소로 제공함으로써 그곳이 그리스도인들의 예배와 친교와 선교의 중심이 되었던 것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 중심의 거룩한 공동체이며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님으로 모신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건물은 단지 예배와 친교를 위해서 모이는 장소일 뿐이므로 화려하고 사치하게 꾸밀 필요, 필요가 없습니다. 교회를 훌륭하게 하고 교회답게 만드는 것은 건물을 크게 짓고 단장을 잘하는 것이 아니라 성도 개개인이 그리스도의 모습을 지니도록 힘쓰고 개개인의 교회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화합하고 일치를 보이는 것입니다.
에베네도 이름은 찬양받다라는 뜻의 이름입니다. 그는 소아시아에서 그리스도교로 처음 개종한 사람으로서 바울의 각별한 사랑을 받았음을 알게 합니다. 육 절 여러분을 위하여 수고를 많이 한 마리아에게 문안하여 주십시오. 바울이 그녀의 수고를 높이 평가한 점으로 미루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일이었음을 알게 합니다. 그녀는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교회를 위하여, 성도들을 위해서 참 많은 수고와 노동을 하였음이 분명함을 여기서는 알게 합니다. 칠 절 나의 친척이며 한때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여 주십시오. 그들은 사도들에게 좋은 평을 받고 있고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를 믿은 사람들입니다. 신앙 때문에 옥고를 치르는 일을 서슴지 않았다면 그리스도에 대한 이 두 사람의 열정이 얼마나 컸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신앙의 지조를 지키기 위해 감옥에 갇히거나 심한 경우 죽음까지도 각오한, 각오를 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닌데 바울의 주변에는 이처럼 훌륭한 믿음을 가진 이들이 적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영적 지도, 지도자들에게 있어서 이보다 더, 더 든든한 후보자, 아, 후원자는 아마 없었을 것입니다. 또한 안드로니고와 유니아는 바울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었던 자들이었습니다. 바울이 교회들에 대해서 살기 등등해서 닥치는 대로 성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던 때에 이들은 이미 그리스도교 공동체에 들어 있었을 것입니다. 이들 두 사람의 이름을 많은 이들이 기억하고 좋은 평을 받고 있을 정도로 훌륭한 그리스도였음을 알게 합니다. 팔 절 주 안에 있는 나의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 문안하여 주십시오. 암블리아는 로마의 노예들 사이에서 아주 흔한 이름이었습니다. 초기 그리스도 교회에서는 계급이나 지위의 차별이 없어서 노예이면서도 교회에서 지도자적인 어떤 위치에 있는 것이 가능하였음을 알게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은 동등합니다. 거기엔 남녀의 차별이 없으며 신분이나 지위, 빈부, 인종 등 어떤 차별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은 그가 어떤 피부 색깔을 가지고 있고 또 어떤 문화권에서 태어났든지 간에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와 천국의 시민이라는 동일한 지위와 권리를 부여받습니다. 교회가 인종이나 직업 등의 이유로 편견을 가지고 있다면 이는 결국 자신이 그리스도 밖에 있거나 그분과 무관함을 스스로 드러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의 일꾼들을 선택하시는 기준은 세상의 그것과 아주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을 외모로 판단한다든지 편견을 가지고 대하는 일이 없도록 우리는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구 절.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인 우르바노와 나의 사랑하는 스다구에게 문안하여 주십시오. 암블리아와 마찬가지로 이 이름 또한 평범한 로마, 로마 노예의 이름입니다. 이들은 바울 일행과 동일한 목표를 위해서 아주 수고하는 사람이었기에 바울이 우리의 동역자라고 불렀을 것입니다. 노예의 신분으로 살아가면서도 그는 전도와 사람들을 가르치는 일에 남다른 열심이었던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 기뻐하시는 시간 만들어갈 수 있는 지혜 주심 감사드리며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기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